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시가매매와 종가매매 4개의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어요. 하루 10분만 집중하세요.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총 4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총 2개의 상한가 특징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 특징주 종목은 쎄미시스코입니다. 쎄미시스코 주가가 쌍용차 인수합병 우선협상자 선정과 함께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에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27일 쎄미시스코는 무상증자로 인한 권리락이 발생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무상증자를 하면 신주 배정 기준일에 맞춰 권리락이 발생하는데 이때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서 쎄미시스코는 보통주 1주당 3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주 배정 기준일은 금일 29일이며 신주의 상장 예정일은 11월 30일입니다. 쌍용차 인수합병 선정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쎄미시스코는 지난 25일 회생회사 쌍용자동차 주식회사 인수합병 공고 우선협상 대상자 입찰 결과 우선협상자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송네오텍입니다. 한송네오텍 주가가 미 SES 차세대 배터리 개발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한송네오텍이 현대차, SK 제너럴모터스니 투자한 미국 SES가 주행 성능을 높이고 안전성을 보완한 차세대 배터리를 개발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이날 한 언론 매체에 따르면 SES는 다음 달 3일 미국에서 온라인으로 열리는 배터리 월드라는 행사를 개최해 하이브리드 리튬 메탈 배터리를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배터리를 사용하면 주행거리는 약 30% 늘어나게 되며 충전 성능도 12분 만에 10%에서 90%까지 고속으로 충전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충방전을 800번, 550번 반복한 뒤에도 배터리 성능은 각각 80%, 90%로 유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